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라마 보는 아재입니다. 오연두와 공태경의 좌충우돌 계약 결혼 이야기 진짜가 나타났다 십사 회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 방송된 십사 회에서는 진짜 충격적인 장세진의 모습이 등장했는데요. 저는 오늘 등장한 장세진의 모습을 보곤 진짜 혀를 내둘렀습니다. 와, 사람이 진짜 저럴 수도 있구나. 진짜 그간 봐왔던 주말 드라마 악역 중에서 역대급 악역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죠. 직전에 방송되었던 삼남매에서의 장영식이나 오이윤이 생각도 안 날 만큼 말이죠. 오늘 장세진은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거짓말로 일관했습니다. 그중 가장 큰 거짓말은 자신의 불쌍한 처지를 이용해 공씨 집안에 다시 들어가기 위해 부모님의 이혼을 거론했다는 거였는데요. 더 무서운 건 그 거짓말이 차후에도 들킬 염려가 없도록 부모님을 진짜 이혼시키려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그냥 이혼이 아닌 부모님들의 약점을 이용해 반강제적으로 밀어붙였다는 것. 엄마인 주화자에겐 돈을 미끼로 이혼을 종용했고 아빠인 장호에게는 자신을 잘 키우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건드렸습니다. 진짜 이 부분이 제일 무서웠죠. 자신의 욕심을 위해 천륜을 끊고 부모를 이용하는 파렴치한 모습. 장세진은 결국 그 더러운 방법을 통해 은금실의 마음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은금실이 이인옥의 기에 눌려 있다는 걸 알고는 자신이 기꺼이 큰 사모님 편이 되어 집안의 대장자리를 되찾아 주겠다고 입안의 혀처럼 굴었죠. 이렇게 장세진은 다시 은금실의 수족이 되었고 그녀를 이용해 다시 엔엑스그룹 비서실로의 컴백까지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무시무시한 장세진이 공태경과 오연두의 결혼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는 것. 또한 그 의문이 단순한 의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직접 그 속내를 밝혀보겠다는 포부를 은금실 앞에 맹세했습니다. 결국 앞으로 장세진은 진짜 커플의 결혼 생활을 단순히 방해하는 것이 아닌 철저하게 조사할 듯한데요. 이건 오연두와 공태경에겐 치명적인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 아직 임신 중이라 뭔가 증거가 걸리지 않는 한 문제가 생길 일 없지만 차후 출산 이후에는 유전자 검사든 뭐든 꼬투리 잡을 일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겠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건 바로 김준하입니다. 현재 미국에 가 있는 그가 돌아온다면 일이 상당히 복잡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장세진은 오연두가 김준하의 여자친구였다는 걸 모릅니다. 그리고 오연두 역시 김준하의 숨겨진 애인이 장세진이란 건 모르고 있죠. 그런데 만약 오연두가 아닌 장세진이 먼저 오연두와 김준하가 사귀었던 사이란 걸 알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나아가서 김준하와 공태경이 오연두의 아이가 네 아이네 내 아이네 싸웠던 사실까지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호시탐탐 오연두의 꼬투리를 찾던 장세진에겐 로또나 다름없는 거죠. 단박에 은금실을 찾아가 전후 사정을 설명한 뒤 아이를 낳고 친자 확인을 하기 전까진 절대 오연두를 믿어선 안 된다고 수작을 부릴 게 뻔합니다. 분명 이 난리를 위해서 현재 김준하가 미국에 가 있는 설정일 수도 있겠네요. 돌아오는 순간 난리가 나는 거죠. 과연 장세진은 또 어떤 악행으로 진짜 커플의 앞길을 막을 것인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아재티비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